자, listening 7장 볼게요. Listening 7장은 우리 Part 2에서 지금 첫 번째 영역이 의문사 의문문, 두 번째가 일반 의문문 했었죠. 세 번째가 바로 A or B의 선택 의문문이에요. 그리고 네 번째 유형이 바로 평서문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유형에는 간접 의문문이 걸려 있긴 한데, 간접 의문문의 경우는 우리 두 번째 나왔었던 일반 의문문의 하위 계열이에요. Yes나 no로 답하시면 되고요. 이 부분은 시험 문제 크게 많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지금 7장에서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되는 부분은 A와 B의 선택 의문문 그리고 평서문 영역입니다. 내용을 한번 살펴볼게요. 간접 의문문. 자, 간접 의문문, 일반 의문문에 의문사 의문문이 합쳐진 형태다. 그래서 Do you know what? 너 뭔지 아니? Can you tell me when? 언젠지 알려줄 수 있니? 알고 있으면 yes 하면 되겠죠. Can you tell me? 나한테 알려줄 수 있으면 yes라고 하면 되겠죠. 근데요, 꼭 yes나 no가 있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yes, no로 답을 할 수 있지만 너 뭔지 알아? 라고 할 때 그 무엇에 해당하는, 그러니까 의문사만 듣고 정답을 주는 거죠. 그리고 Can you tell me when? 언젠지 알아? 라고 했을 때 at 10 o'clock, 10시야. 이런 식으로 주로 의문사에 맞추어진 답변이 정답이에요. 첫 번째 질문 해볼게요. Do you know where the shuttle to the airport departs? 저 공항으로 가는 셔틀버스가 where, 어디에서 출발하시는지 아나요? 알고 있으면 네, 어디에서 출발하는지 알아요. It departs at the main gate of the hotel. 호텔의 정문에서 출발해요. 근데 이때 꼭 yes나 no 있을 필요 없어요. 그래서 어디서 출발하는지 알아요? It starts at the main gate of the hotel. 호텔의 정문에서 떠나요. 이렇게 where에 대한 직접적인 장소 정보가 나와도 좋은 정답이 된다는 얘기야. Do you know when our sales meeting starts? 우리 판매회의 언제 시작되는지 아니? At 10 a.m. 10시에 시작돼. 그러니까 no, 언젠지 아니라고 했을 때 yes나 no를 줄 필요가 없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언제 시작되죠? 라고 할 때 10시에 이렇게 direct 정답들이 많이 나옵니다. 자, do you know why? 이유를 물어보고 있죠. 그래서 do you know why Vincent wants to move to Toronto? 야, 빈센트가 왜 토론토로 전출 내지는 이사하려고 그러는지 아니? 그 이유가 뭐야? 이유가 뭐야? He always wanted to work closer to his hometown. 그 녀석 항상 자기 고향 마을에 좀 더 가까이 가서 일하기를 원했었기 때문에 그래서 토론토로 옮겨가기를 원한다 라는 뜻이었었고요. 왜? Because, 왜냐면 그 녀석이 항상 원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yes나 no를 맞춘 게 아니라 의문사 why에 맞췄다라는 얘기요. 두 번째는요. Can you tell me where Ms. Audrey's office is? 자, Ms. Audrey의 사무실 어디 있는지 아세요?
It's on the fourth floor. 4층에 있어요. 어디? 4층. 의문사 의문문에 그렇죠. 의문사만 보고 direct를 맞춰준 케이스죠. Can you tell me when the windows will be installed? 창문이 언제 설치될지 아세요? Soon, I think. 뭐 제 생각에 곧 설치될 거예요. 언제? 곧. Please tell me how this printer works. 이 프린터기 어떻게 작동되는지 저한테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어떻게 작동되죠? Just press the blue button. 그냥 blue button, 청색 버튼 누르시면 돼요. 어떻게 작동된다? 청색 버튼 누르면 된다. Can you let me know? 나한테 좀 알려줄 수 있나요? 뭐를요? Can you let me know who will help me with the coding? 자, 코딩 작업과 관련해서 누가 날 도와줄 수 있는지 알려주실 수 있어요? 누가 나 도와줄 수 있죠? Why don't you ask Christine? 왜 크리스틴에게 요구하지 않는 거야? 크리스틴한테 부탁하면 도와줄 수 있는데 누구? 크리스틴. 이런 식으로 보통은 Can you let me know? 나한테 알려줄 수 있니? 알려줄 수 있으면 yes. 알려줄 수 없으면 no. Yes나 no가 아니라요. 그냥 누가 도와줄 수 있어? 크리스틴. 어떻게 작동되는 거야? Blue 버튼 눌러. 언제 설치되는 거야? 곧. 어디에 사무실 있어? 4층에. 왜 그만둔대? 고향 마을에 가까이 가서 일하려고. 이런 식으로 yes나 no보다는 직접적으로 의문사에 맞춰진 정답들이 대부분 정답인데요. 간접 의문문은 시험 문제에 많이 나오지도 않습니다. <clears throat> 선택 의문문 A or B. 예, A or B 선택 의문문에 중요한 정보 있어요. 뭐냐면 yes나 no로 답할 수가 없어요. Yes나 no로 답할 수 없고 너 A 할 거야, B 할 거야 라고 할 때 나 A 할게, B 할게 둘 중에 하나를 골라주거나 아니면 A나 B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좋아요 라고 할 때 either 같은 게 좋은 정답이에요. Either A or B, A나 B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좋다라고 할 때 둘 다 싫다라고 할 때 neither, neither A nor B 둘 다 싫다. 아니면 너 A나 B 둘 중에 하나 뭐 할 거야 라고 할 때 나 둘 다 할 거야. Both. 요런 것들이 좋은 정답들이 되는 거야. Both 둘 다 하겠다. 자, 내용을 살펴볼게요. Which task should I complete first? 나 어떤 업무 먼저 해야 돼요? Revising the report. 보고서 수정 먼저 해요? 아니면 meeting the client? 고객 먼저 만나고 와요? 둘 중에 하나 뭐 먼저 해야 돼요? Please meet the client first. 아, 우선 고객분들을 만나보세요. 그러면 나 A 해야 돼, B 해야 돼 라고 할 때 B 먼저 해. 이렇게 하나를 찍어준 케이스예요. Would you rather check the sales figures now? 야, 판매 수치를 지금 체크 확인하기를 원해? 아니면 sometime tomorrow, 내일 정도에 할래?
Tomorrow is better for me. 난 내일 하는 게 낫겠다라고 할 때 너 지금 판매액 확인할래? 아니면 내일 확인할래? 라고 할 때 B에다 맞춰서 내일 하는 게 좋겠어 라고 얘기했었던 거고요. Do you need a smaller or the large envelopes? 당신은요, 좀 더 작은 봉투가 필요하세요? 아니면 좀 더 큰 봉투가 필요하세요? 둘 중에 하나 어떤 거 필요해요? I need both of them. 저 둘 다 필요해요. 작은 거하고 큰 거. 이렇게 both 같은 게 나와도 좋은 정답이 되고요. Would you prefer a table inside or out on the patio? 당신의 테이블을요, 실내 안쪽에다 드릴까요? 아니면 바깥쪽 테라스로 드릴까요? Either would be fine with me. 저는 안쪽이든 테라스 바깥쪽이든 either A or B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좋아요 라고 할 때 either 같은 거 좋은 정답 될 수 있고요. Would you like to go over the survey result now? 저 survey result 이게 뭐죠? 그렇죠. 설문조사의 결과 지금 살펴보실래요? 아니면 나중에 살펴보실래요? When is it convenient for you? 당신에게는 지금이 더 좋아요? 아니면 나중에 하는 게 더 좋아요? 이 질문의 역질문은 보지 말고 정답이에요. Which one do you prefer? 당신 어떤 거 좋아해요? The morning shift or the night shift? 아침 교대 근무조, 즉 주간 교대 근무조 좋아해요? 아니면 야간 교대 근무조 좋아해요? It doesn't matter to me. 전 뭐 야간 교대 근무조건 주간 교대 근무조건 상관없어요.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좋아요. How will you go to the convention? 너 회의장에는 어떻게 갈 거냐? By bus? 버스 타고 가? 아니면 by train? 기차 타고 가? A나 B 둘 중에 하나 뭐 타고 갈래? 라고 할 때 neither. I'm driving myself. 저는요, 버스도 아니고 기차도 아니고 neither A nor B 둘 다 아니다라고 할 때 neither 쓰죠. I'm driving myself. 저 직접 운전하고 갈 거예요. 이런 식이 정답이 됐고요. 평서문. 아, 평서문은 정해진 정답이 없어요. 단지 평서문에 대한 역질문은 무조건 정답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평서문은 그냥 주어하고 동사의 문장 형태가 나와요. I'm thinking about joining the band club in our company. 나 회사의 밴드에 한번 가입할까 생각 중이야. 밴드에 가입한다라고 할 때 What instrument do you play? 어떤 악기 연주하는데요? 이렇게 평서문에 역질문 들어가면 좋은 정답 되는 거고요. We better clear up the warehouse before the shipment arrives. 배송화물 도착하기 전에 창고 청소하는 게 낫겠어. How about this afternoon? 오늘 오후에 하는 거 어때? 평서문의 역질문 좋은 정답이고요. We'll test the durability of our new engine. 우리 새 엔진의 내구성을 테스트해야 되겠어. When will the result be known? 그럼 결과는 언제 나오는데? 평서문의 역질문 좋은 정답이에요. 평서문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정답이 될 수 있는 범주가 되게 많아요. 대신에 하나는 분명해요. 평서문의 역질문은 기본적으로 정답이다. 자, 계속해서 Let's review the data on the project. 예, 프로젝트 자료 좀 한번 살펴봅시다. Oh, that's a good idea. 네, 좋은 생각이에요. 한번 살펴보기로 하죠. 이런 것도 좋고요. We should check out before noon. 우리 12시 되기 전에 퇴숙해야 돼요. Okay, I better hurry. 알겠어요. 서둘러야 되겠군요. Mr. Smith will resign as president next month. Mr. Smith 씨가 다음 달에 president, 사장직을 사임한다 그러네요. Oh, I'm sorry to hear that. 그런 얘기를 듣게 돼서 너무 유감스러워요. 관련되는 내용이 나오면 정답이 되는 거고요. Our team has been suffering from the shortage of manpower. 우리 부서는요, 인력 부족으로 고생해 오고 있어요. We have no alternative. We have no alternative for the time being. 아, 당분간은요, 어떤 대안책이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인원 부족으로 고생을 하는 수밖에. I think there are some pages missing from the report. 보고서에 몇 페이지가 빠진 것 같은데요. I will check and correct it right away. 제가 확인해보고 당장 수정하겠습니다. 자, 요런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면 좋은 정답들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실전 예상 문제 1번서부터 내용을 한번 살펴볼게요. 실전 예상 문제 1번입니다.
Number 1. Do you know when the regional director will visit our office? A.
Not until next week.
B.
Yes, once a month.
C.
I think it will be his last visit.
정답은 choice A번이고요. 내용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Do you know when? 언젠지 아니? 언젠지 알면은 yes를 주겠죠. 근데 언제를 물어봤는데 once a month, 한 달에 한 번이라는 빈도가 나왔어요. 이건 맞지 않죠. 그래서 do you know when? 언젠지 아세요? 뭐가요? Do you know when the regional director, 지점장님이 will visit our office? 우리 사무실 언제쯤 방문하는지 알아? 그러면 지점장님이 방문을 해봤자 미래에 방문하겠죠. 정답은요, not until next week. 다음 주에 방문하신대 라고 할 때 이 not until을 언제 언제까지 방문하지 못한다 이렇게 부정적으로 해석하시면 안 돼요. Do you know when the regional director will visit our office? 지점장님이 우리 사무실 언제 방문하는지 아세요? Not until next week. 다음 주에 방문한대요. 그래서 현재를 기준점으로 방문해봤자 언제 방문한다? 다음 주 미래. 이게 좋은 정답이 되는 거고요. I think it will be his last visit. 내 생각엔 그분의 마지막 방문이 될 것 같아. 그런데요, visit, 방문하다, last visit, 방문, 요런 부분들이 중복음 함정이 됐었던 거예요. 좋은 정답이 되는 경우는요. Do you know when the regional director will visit our office? 지점장님이 우리 사무실 언제 방문하는지 아세요? Not until next week. 다음 주에 방문할 거예요. 정답은 A번이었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이렇게 나갑니다. <clears throat>
Number 2.
Are you ready to order now or sometime later?
A.
I like the steak well done.
B.
I'll call you after my partner comes.
C.
At the same restaurant.
정답은 choice B번이었었고요. 내용은 이런 내용이에요. Are you ready to order now? 손님, 지금 주문하시겠어요? 아니면 sometime later? 나중에 주문하실래요? I will call you after my partner comes. 아, 저랑 같이 밥 먹을 파트너가 온 다음에 I will call you 부를게요. 그러면 지금이 아니라 나중에 주문할게요. 라는 뜻이었었고요. I like the steak well done. 저는 스테이크 well done. 잘 구워주세요. 라고 했었는데 지금은 주문을 하시겠냐 안 하시냐 라고 물어봤는데요. 이게 식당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스테이크 같은 것들이 나오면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연상단어 함정이 되는 거죠. At the same restaurant. 똑같은 식당에서 라고 했었는데 이 상황 자체가 식당에서 벌어지고 있다라는 거 알고 있어요. 연상단어 함정이었었고요. 좋은 정답 되는 부분은 Are you ready to order now or sometime later? 지금 주문하시겠어요? 아니면 나중에 하실래요? I will call you after my partner comes. 파트너가 온 다음에 나중에 다시 부를게요. 그때쯤 주문할게요. 정답 B번이었습니다. 3번은요.
Number 3. It looks like it's going to rain any minute now. A.
Exactly 10 minutes.
B.
Did you check the weather report?
C.
Yes, we had much rain last month.
자, 내용을 살펴볼게요. 자, 내용을 살펴보면 평서문 나왔죠. It looks like it's going to rain any minute now. 오, 지금 당장이라도 비가 퍼부을 것 같은데? Did you check the weather report? 기상예보 한번 확인해 본 거야? 라고 했었을 때 평서문에 역질문 들어가면 요건 그냥 그대로 정답이 되는 거고요. Exactly 10 minutes. 정확하게 10분이야 라고 했었는데 any minute now 에서 이 minute이 나오고 10 minutes에서 예, 동일한 의미 반복되기 때문에 중복음 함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Choice C번에서는 뭐 여기선 yes나 no를 원했었던 건 아니었었죠. We had much, much rain last month. 지난달 뭐 비가 많이 왔었다라고 했었는데요. 자, 여기서는 rain이라는 명사가 나왔고 또다시 much rain 이렇게 똑같은 명사 중복되고 있죠. 중복음 함정으로 빼셔야 됩니다. 정답은요. It looks like it's going to rain any minute now. 어? 지금 당장 비 오게 생겼어. Did you check the weather report? 기상예보를 확인해 본 거야? 자, 평서문에 역질문 들어온 정답이었습니다. 4번 문제는 어떻게 나왔나요? 4번 문제 음성 확인할게요. 4번 문제.
Number 4.
Do you know why the original plan was changed?
A.
Yes, we changed it a lot.
B.
Due to an unexpected lack of funds.
C.
He changed the plans.
정답은 choice B번이었었고요. 내용을 확인해 보면 이런 내용이에요. Do you know why? 너 왜 그랬는지 이유 알아? Do you know why the original plan was changed? 자, 원래 계획이 왜 변경됐는지 너 이유 아니? 왜 바뀌었대? Due to an unexpected lack of funds. 자, 그러면 예상치 못하게 자금이 부족해서 그래서 원래 계획이 바뀌었어요. 요렇게 좋은 정답이 된 거고요. 자, choice A번에서는요. 왜 바뀌었는지 아니? Yes, 왜 바뀌었는지 알죠. We changed it a lot. 우리가 그거 많이 바꿨어 라고 했었는데요. 여기는 왜 바꿨냐고 이유를 물어본 거지 우리가 바꿨다, 많이 바꿨다 뭐 이런 내용을 전달하는 건 아니었었는데요. 단지 여기서 나왔었던 changed가 나왔었던 의미 중복되는 중복음 함정이었었다라는 얘기고요. Choice 2번 He changed the plans. 그가 계획을 바꿨대. 누가 바꿨어? 라고 물어본 거 아니고 도대체 왜 바뀌었대? 이렇게 나왔었는데요. 보면은 뭐 changed plan, changed plan 중복음 함정이 잔뜩 깔려져 있었죠. 좋은 정답 되는 거군요. Do you know why the original plan was changed? 자, 원래 계획이 왜 바뀐 거예요? 당신 그 바뀐 이유 아세요? Due to an unexpected lack of funds. 예상치 못했었던 자금 부족 때문에 그래서 원래 계획이 바뀌었대요. 나머지는 전부 다 중복음 함정으로 인해서 예, 그렇죠. 예, 그 정답이 틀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5번. <clears throat> 5번 문제.
Number 5. Should the office supplies be ordered today or is tomorrow okay? A.
At an office supply store.
B.
Yes, talk to him tomorrow.
C.
We still have some.
정답은 choice C번인데요. 이 문제가 조금 어렵죠. 내용을 살펴보면 이렇게 됐었던 거예요. Should the office supplies, 사무용품 order today? 오늘 주문해야 돼요? 아니면 is tomorrow okay? 아니면 내일 주문해도 괜찮아요? 오늘 주문해요? 아니면 내일 주문해요? Oh, we still have some. 아직 조금은 남아있어. 그러니까 오늘 당장 할 필요는 없어. 내일 해도 돼. 라는 의미로 정답은 C번이었었고요. Choice A번에서는요. At an office supply store. 사무용품점에서 office supplies, 사무용품, office supply store, 사무용품점. 중복음 함정, 유사발음 함정, 그리고 연상단어 함정까지 함정에 다 빠져 있는 거고요. A or B의 선택의 의문문에서는요. 기본적으로 yes나 no를 쓸 수 없어요. 그래서 오답이 됐던 거죠. 좋은 정답은요. Should the office supplies be ordered today or is it tomorrow okay? 사무용품 오늘 주문해야 돼요? 아니면 내일 해도 괜찮아요? We still have some. 아직은 조금 있어. 그러니까 내일 해도 괜찮아 라는 의미로 B를 골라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6번 문제.